시편 6편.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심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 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소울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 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새하며 내 모든 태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며 갑자기 부끄러 물러가리로다. 다이슨 자신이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당하는 이중, 삼중의 고통을 단순히 외부의 환경적인 문제나 원수의 행실로만 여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께 탄식함으로 울부짖으며 간구의 기도 소리를 아릴 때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모든 원수들을 갑자기 물러가게 하신다고 합니다. 믿음의 기도로 하느님의 계획과 타이밍 속에서 모두 간과하던 일이 이미 성취되고 있음을 볼줄 아는 믿음의 눈이 우리에게 있게 하옵소서. 아멘.